안녕하세요, 션유칸입니다. 자, 오늘은 스피드 챔피언 삼공삼사이를 리뷰해 볼 겁니다. 자, 이름이 람보르기니 우르칸 를 리뷰해 볼 겁니다. 자, 봉지를 뜯어주면은 내용물이 나오는데, 베놈, 옷? 칼? 고무줄? 넘어가고, 여기에는 설명서 한 장과 이거 박스 뭐야? 자, 뜯어보겠습니다. 오! 대박! 스티커가 한 장이 들어있네요. 조그만 거에. 이야, 근데 누가 내 스티커 썼냐? 자, 일단 제가 만들기 귀찮으니까 이렇게 어, 쪼물쪼물락 쪼물락 데리면 짜잔! 이렇게 람보르기니 우르칸 이거, 우와, 이게 완성됐어요. 우와. 어, 근데 생각이랑 좀 많이 다르네요. 예, 여기, 여기 있어야 돼. 그 금색 봉이 없는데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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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경, 경첩 브릭이 있는 거 보니까 이 뚜껑이 열리는 것 같은데? 오! 대박! 뚜껑이 열렸어! 대박! 변, 변신 가능한 거 아니야? 대, 대, 대박! 오, 대박! 어, 재채기 한 번 했더니 변신이 됐어! 오, 대박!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신육한입니다. 오늘은 이 람보르기니 우르칸을 터닝 메카드 느낌으로 창작해 보았습니다. 변신 가능하게. 원래는 제가 이 개조하기 전에 영상을 찍어 놨어야 되는데 그걸 못 찍어 놨어요. 변신하는 모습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날개를 펴줍니다. 이 안에 보시면 이렇게 브릭 세 개가 있는데 이걸 떼어주시고 이놈의 허리를 확 펴줍니다. 그리고 가슴을 펴줍니다. 날개를 꺾습니다. 목도 꺾습니다. 그리고 아까 전에 분리해준 그 세 개의 브릭에 이렇게 생긴 브릭을 껴주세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아까 전에 꺾은 목에 이거를 끼워주세요. 그러면 세상에서 가장 멋없는 로봇이 완성됩니다. 이상 레고 창작하는 신육한이었습니다.